샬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평안을 전합니다. 오늘 우리는 인자를 베푸시는 하나님이란 주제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나의 하나님이 그의 인자하심으로 나를 영접하시며 하나님이 나의 원수가 보응받는 것을 내가 보게 하시리이다. 오늘 우리가 묵상하고 있는 하나님의 이름 엘로헤이 하스디, 이 하스디의 원어가 헤세드입니다. 인자, 인애, 자비, 긍휼, 사랑, 은혜, 바로 God of Hesed, 인자, 인애의 하나님을 오늘 우리가 묵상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편 오십구 편 십 절에 나의 하나님이 그의 인자하심으로 나를 영접하시며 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바로 엘로헤이 하스디, 인자를 베푸시는 하나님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롯도 소돔과 고모라를 도망하는 중에도 천사를 향하여 하나님께 인자를 베풀어 달라고 간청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주의 종이 주께 은혜를 입었고 주께서 큰 인자를 내게 베푸사 내 생명을 구원하시오나 내가 도망하여 산에까지 갈 수 없나이다. 두렵건대 재앙을 만나 죽을까 하나이다. 나의 하나님이시여 내가 주께 찬송하오리니 하나님은 나의 요새이시며 나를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이심이니이다. 엘로헤이 마롬, 지극히 높으신 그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바라보시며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 바로 엘로헤이 하스디, 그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과 은혜를 시편 기자가 노래하고 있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래서 시편 기자들은 하나님의 그 자비, 인애, 인자, 은혜, 긍휼, 사랑, 그 하나님의 놀라우신 그 성품을 향하여 사랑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사랑이시요 나의 요새이시요 나의 산성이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요 나의 방패이시니 내가 그에게 피하였고 그가 내 백성을 내게 복종하게 하셨나이다. 엘로헤이 하스디, 인자의 하나님, 인애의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은 우리에게서도 그 사랑의 고백을 듣기를 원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자비와 긍휼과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오늘 하루의 삶 가운데도 저와 여러분이 이 엘로헤이 하스디, 인자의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복된 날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나는 주의 힘을 노래하며 아침에 주의 인자하심을 높이 부르오리니 주는 나의 요새이시며 나의 환난 날의 피난처심이니이다. 엘로헤이 하스디, 헤세드의 하나님께서 우리 곁에 계십니다. 우리 곁에 계신 그 엘로헤이 하스디, 인자의 하나님을 설명하고 있는 것을 들어보십시오. 그는 죄를 범하지 아니하시고 그 입에 거짓도 없으시며 욕을 당하시되 맞대어 욕하지 아니하시고 고난을 당하시되 위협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공의로 심판하시는 이에게 부탁하시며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 죄를 담당하셨으니 이는 우리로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게 하려 하심이라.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는 나음을 얻었나니. 인자를 베푸시는 하나님께서 가장 크고 위대한 인자, 인애, 사랑, 은혜를 베푸시고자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하나님의 인자, 인애, 사랑, 자비, 긍휼, 은혜를 십자가에서 모두 쏟아 부어주신 것입니다. 그것은 인자를 베푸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모범을 보이시기 위해, 우리에게 본을 보여주시기 위해 하셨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 너희가 부르심을 받았으니 그리스도도 너희를 위하여 고난을 받으사 너희에게 본을 끼쳐 그 자취를 따라오게 하려 하셨느니라. 그리고 그 인자를 베푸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따라오라고 말씀하십니다. 나를 따르라 말씀하셨던 예수님의 음성이 귓가에 들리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따르게 하신 그 하나님께서, 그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사도 바울의 입술을 통하여, 그 글을 통하여 우리에게 당부하십니다. 부당하게 고난을 받아도 하나님을 생각함으로 슬픔을 참으면 이는 아름다우나 죄가 있어 매를 맞고 참으면 무슨 칭찬이 있으리요. 그러나 선을 행함으로 고난을 받고 참으면 이는 하나님 앞에 아름다우니라. 엘로헤이 하스디. 인자를 베푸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선을 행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선을 행함으로 고난을 당하여도 인내하고 예수님을 따라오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를 위하여 채찍에 맞으시고 십자가를 지시고 골고다 언덕을 오르시며 십자가에 오르시기까지 순종하시고 사랑하신, 인내하시고 그리고 승리하신 그 예수님을 따라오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우리가 선을 행함으로 고난을 당하여도 참고 이겨내면 그것은 하나님 앞에서 아름다운 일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하루의 삶 가운데 아름다운 삶을 살아나가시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샬롬.